자, 드디어 드디어 요 녀석들이 며칠, 원래는 업데이트 1시간 전에 공지를 올리던 놈들이 드디어 이틀 전에, 무려 이틀 전에 네, 공지를 올려줬습니다. 뭐 시간 공지는 따로 없는 것 같고 4시쯤 뜬 걸로 알고 있거든요. 오후? 언제 떴지? 오후 4시쯤 떴네요. 요렇게 해서 한번 패치 내용들을 한번 읊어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자, 첫 번째, 크리소스 월드 서버. 보다 확장된 크리소스에서 다른 서버와의 용사와 만나보세요 해가지고 뭐 크리소스 월드 서버 전장이 생기고 이제 오픈 조건을 충족하면 입장할 수 있다고 합니다. 오픈 조건 서버가 열린 지 8일차, 월드 레벨 180레벨 이상, 캐릭터 레벨 180 이상이면 입장이 된다고 하고, 크리소스 월드 전장 맵 곳곳에서 본스콜피온 몬스터가 위치하며 본스콜피온 처치 시 다양한 보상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이러면은 이 몬스터를 잡기 위해서 좀 돌아다니는 건가? 아니면은 이거 잡는데 제한이 있나? 보스 타임마다 이렇게 들어와서 뭐 보스 경쟁하는 걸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이 몬스터는 잡으면 계속 득템을 할 수가 있는 건가요? 그런 것도 좀 중요하겠네요. 이게 만약에 잡을 때마다 잡는 족족 템을 준다, 잡는 수량이 따로 안 정해져 있다, 제한이 없다 라고 하면은 크리소스가 엄청 뭐 피 터지는 그런 전장이 될 것 같은 그런 예상이 좀 됩니다. 자, 아울러 매주 토요일, 일요일 11시부터 다음날 새벽 5시까지 크리소스 월드 서버의 보스 몬스터가 등장합니다. 그래서 주말 토요일, 일요일 이벤트 형식으로 보스 몬스터를 이렇게 소환을 해주네요. 보스 몬스터 잡으면 희귀탈것, 날개재료, 펫재료 이렇게 준다고 합니다. 자, 두 번째는 쿤둔의 봉인. 제가 이거를 말씀드린 게 거의 한 3주 전서부터 이걸 말씀드린 것 같아요. 그죠? 제가 3주 전서부터 400레벨, 서버에 400레벨이 나와야 이런 컨텐츠가 열린다 라고 말했던 컨텐츠가 확실하게 나왔죠. 이제 쿤둔의 봉인이라고 해서 강력한 힘을 지닌 용사만이 도전할 수 있는 봉인 던전에 도전해보세요 해가지고 서버에 400레벨을 달성한 사람이 생기면 다음날 5시에 봉인 던전이 오픈이 됩니다. 봉인 던전은 5일 동안 오픈이 되고 5일 동안만 되나? 아무튼 봉인 던전은 실버 던전과 골드 던전 두 개로 나뉘면서 레벨에 따라 입장 가능한 던전이 상이합니다. 봉인 던전은 매일 1회 입장할 수 있으며 입장 횟수는 매일 05시에 초기화됩니다. 봉인 던전에서 잠재 부여에 필요한 재료 아이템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잠재 부여? 나와봐야 확실하게 나올 것 같은데 밑에 있네요. 자, 잠재되어 있는 장비 옵션을 깨워 캐릭터를 더욱 강력하게 성장시켜 보세요 라고 해서 이 잠재 부여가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네. 쿤둔의 봉인에서 획득한 잠재석을 사용해서 장비의 잠재 옵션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 사람들이 유추했었던 그 장비 옵션을, 장비에다가 잠재 부여를 해서 옵션을 추가할 수 있는 그거네요. 각 3차 장비, 4차 장비에 최대 4개까지 랜덤, 내일까지 랜덤으로 잠재 옵션을 추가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런 컨텐츠도 뭐 나쁘진 않죠. 심심치 않게 뭐 인게임 이게 만약에 다이아로 해가지고 뭐 도박성 옵션이 뜰 때까지 다이아로 지른다든지 뭐 그런 식으로 나오면 욕을 좀 먹긴 하겠지만, 인게임에서 수급하는 재료나 뭐 가넷으로 이렇게 할 수 있는 것 같으니까 요거는 오히려 하고 계신 분들한테는 좋은 소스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우선은 요거예요. 네, 이게 쿤둔의 봉인이라고 해서 이게 5일 동안 열리는 던전의 외관입니다. 입장에서는 여기 화질이 좀 안 좋긴 한데 1회라고 되어 있고, 요렇게 해서 요 석들을 줘요. 요 석들을 줍니다. 요 석들을 가지고 요런 식으로 업글을 하는 겁니다. 요런 식으로. 근데 5일 동안이라고 하니까 이게 어떻게 될지는 저도 정확히 잘 모르겠어요. 이게 날개에만 되는 건지 요런 것도 한번 나와봐야 알긴 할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옆에 보면은 한문이라서 그렇긴 하지만 뭐 생명력 3%, 뭐 공격력 2.5%, 뭐 이런 식이지 않을까? 아무튼 뭐 이런 식으로 붙어 있는 것 같아요. 요거는 뭐 이제 4차 전직 아까 보여드렸던 그거고, 자, 그 다음에 요게 흑기사 4차 룩입니다. 요게 흑기사 4차 룩이에요. 흑기사. 그 다음이 법사, 요게 법사. 그리고 요거는 요정. 요게 4차 룩입니다. 아시겠죠? 아, 형들 이거 5차다. <laughs> 미안. 이거 5차 장비네요. 네. <laughs> 미안해. 이거 5차 장비였네. 5차 장비는, 5차 전직은 마스터 레벨 90에 가능하다고 합니다. 최초 400, 다음날부터 5일 동안 밑에 보상, 그 이후에는 위에 보상. 정리를 하자면 이 밑에 거 보상은 400레벨이 찍힌 서버에서 5일 동안은 400레벨들이 이 보상을 받을 수 있고, 그 5일이 지나면 위에 거 보상을 받는다고 합니다. 업데이트 내용 보면은 봉인 던전 자체가 5일 동안 유지가 됐는데 400 이하는 실버 던전으로 위에 보상, 400레벨 이상은 골드 던전은 아래 보상. 저것도 맞을 수도 있겠네. 네, 저것도 맞을 수도 있겠네요. 네. 그럼 확실한 거는 나와보고 한 번 더 살펴보자, 형들. 뭐 우선은 뭐 중국 서버랑 대만 서버 경험하신 분들의 정보긴 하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는 무조건 정답률은 높을 거고. 자, 그 다음에 신성기도가 나옵니다. 경험치를 주입하여 캐릭터의 옵션을 강화하세요. 기도의 레벨이 오르면 옵션을 획득하며 기도의 레벨이 일정 레벨에 도달하면 추가 옵션이 활성화됩니다. 요게 아마 형들 저기 4차 전직 그거 아니야? 다른 건가? 이게 4차 전직 그 퀘스트거든요? 4차 전직 퀘스트인데 이거랑은 좀 다른 거겠죠? 이것도 경험치를 넣어서 레벨 등을 올려가지고 등급을 올려서 하는 건데 요게 맞을지 아닐지 모르겠다. 이건 이미 열려 있습니다. 아무튼 4차 전직 퀘스트인데 이런 식으로 뭐 신성기도라고 해서 새로 나올 수도 있는 거고. 자, 다음은 성물인데 성물을 활성화하고 더욱 강력해지세요. 각 성물이 일정 티어에 도달하면 성물 특성이 활성화되면서 성물 특성은 아래와 같습니다. 각 특성은 아래와 같다고 하는데 밑에 없네요. 네.
<laughs> 뭐 성물이라고 하면 뭐 신기랑 비슷하다는 느낌으로 보면 될 것 같아요. 그죠? 네. 주철을 강화하고 추가 옵션에 획득해보세요. 주철 컨텐츠는 성물 컨텐츠가 함께 오픈됩니다. 주철 재료를 사용하여 각 항목의 주철을 강화할 수 있으며 강화 시 옵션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뭐 인게임 내 컨텐츠를 좀 이제 하나씩 추가해주는 것 같은데 결국에는 요것도 그냥 뭐 캐릭 성장에 도움이 되는, 투력에 도움이 되는 그런 것들일 뿐이지 아마 수급하는 방법에 따라서 좀 호불호가 갈릴 것 같습니다. 뭐 캐릭을 세게 만들어주고 그런 컨텐츠를 만들어주는 건 좋지만 수급 방법은 이게 주요 포인트일 것 같아요. 자, 특성. 각 클래스의 공통, 방어, 공격 4차, 5차 특성이 추가가 됩니다. 지금 뭐 이제 400레벨에서 4차 전직 퀘스트를 진행하고 계신데 제가 4차 전직 퀘스트 관련해서 좀 따로 정리해서 제가 한번 업로드를 해드릴 거예요. 대충 경험치로 방금 제가 보여드렸던 캡처 화면에서 경험치로 업글을 하는 건데 약 빠른 진짜 실패 한 번도, 이거 확률이 있어서 실패 한 번도 안 하면 한 4일에서 5일 정도 소요가 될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필요 경험치량은 내가 메모해 놓은 거 있는데 뭐 이렇게 확률이라고 하니까 네, 확률이 요렇게 됩니다. 0에서 1 갈 때 3.4조, 1에서 2 갈 때 3.5조, 2에서 3 갈 때 7조, 3에서 4 갈 때도 7조, 4에서 5 갈 때는 10조 7,600억이 들어갔는데 이게 확률입니다. 아시겠죠? 이 확률. 뭐 이제 왼쪽에 이제 아까 화면을 다시 띄워드려서 이 왼쪽에 있는 그 저 플레임의 힘이랑 성수의 힘은 한 32조라고 하더라고요. 5레벨까지 올리는데 V는 내부인데 그 오른쪽에 있는 질풍의 힘, 자이언트 스톤의 힘은 경험치, 필요 경험치 조금 낮다고 하니까 토탈 하면 그런 부분을 좀 감안하더라도 한 120조 정도, 120조 정도가 들어갈 것 같습니다. 저 부분은 좀 나중에 세세하게 좀 다뤄서 한번 정리를 해서 올려드릴게요. 자, 그러나서 최고 레벨이 확장이 됩니다. 최고 레벨이 기존 400레벨에서 500레벨로 확장이 됩니다. 지금 추세로 보면은 7월 10일? 실패를 한 번도 안 한다는 전제하에 7월 10일이나 7월 9일 날 아마 전직을 완료를 할 거예요. 그 몇몇 400 찍은 캐릭들이. 그거를 그 타이밍을 보고 이때를 맞춰서 패치를 하지 않았나라는 생각도 좀 해봅니다. 그래서 4차 전직도 추가가 되고요. 신규 보스 몬스터도 추가가 됩니다. 지금 뭐 막혀져 있는 그 다음 보스가 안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뭐 월드 보스, 개인 보스, 고대 전쟁 보스까지 다 추가가 된다고 합니다. 시간은 안 나와 있는데 7월 9일 날 패치 예정이라고 합니다. 목요일 날 하네요. 자, 근데 여기서 살짝 소스를 하나 드릴게요, 형들. 중국 서버는 비교를 안 했어요. 중국 서버는 워낙 초창기고 실험을 많이 한 패치들이 많아 보여서 안 했는데, 대만 서버 기준으로 이 패치 쿤둔의 봉인, 요 패치가 이루어지고 다음 패치가 언제 했냐? 무려 4주 뒤였습니다. 네. 근데 뭐 이제 무려 4주 뒤에 다음 패치가 이루어진다고 해도 이 뭐 잠재부여라든지 신성기도, 성물, 주철 요런 컨텐츠들이 좀 한도가 없이 아니면은 꾸준히 하면서 뭐 쟁을 좀 사냥터에 대한 사냥터 독식 혹은 사냥터 그런 몬스터들 주는 아이템들에 대한 경쟁으로 인해서 뭐 싸움이 조금 활성화가 된다 하면은 재밌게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아니면 저처럼 약하신 분들은 참여를 못할 수도 있긴 하겠죠. 하지만 저처럼 약하신 분들은 또 성장기이기 때문에 또 성장에 또 좀 더 몰두해서 경쟁력이 좀 줄어들고 그래서 좀 더 여유 있게 성장할 수 있는 상황이 생기지 않을까. 장단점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이런 게 좀 중요할 것 같아요. 이렇게 나오는 컨텐츠들을 어떤 식으로 풀 건지, 제한을 둘 건지, 이런 본스콜피온 같은. 이때 시간이 언제일지 모르지만 뭐 패치되고 나면은 그때 또 한번 방송을 통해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팡지훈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thank you.